혹시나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. <laughs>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 댓글을 남겨줘. <laughs> 연락을 기려. <laughs> 보고 싶다.
안녕하세요. 멘토의사 벌써 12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우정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저는 우정이라는 말 정말 좋아하거든요. 예, 우정이라는 게 이제 벗의 정이라는 뜻이잖아요. 예, 그러니까 이게 남녀 간의 사랑, 아니면은 부모와 자식과의 사랑, 그건 이제 한 사람이나 이제 몇 사람하고의 관계라면 우리 대부분의 사람하고의 관계가 다 우정의 범주 안에 들어갈 수 있고 또 얼마든지 깊어질 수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친했던 친구 있는지 좀 먼저 나눠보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.
네.
친했던 친구 있나요?
초등학교 3학년 때였는데 이제 그 놀이터에 나갔다가 모르는 아이인데 이제 게임기를 가지고 놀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재밌어 보여서 같이 이렇게 보다가 이제 그러면서 좀 친해졌어요.
<laughs>
그러면서 저도 그 게임기 빌려서 좀 하고 제가 갖고 있는 게임기도 빌려주고. 근데 그 친구가 좀 특징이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조금 이제 4차원적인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친구들은 얘가 너무 감수성이 풍부하다고 하면서 얘는 책하고도 대화를 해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되게 친했던 친구인데 그 장난도 되게 많이 쳤어요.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주변의 애들이 얘 너무 이상한 것 같아 해가지고 저도 좀 한때 조금 얘 이상한 애인가 좀 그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더 4차원스러운데 <laughs> 걔를 제가 이게 판단했던 그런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되게 미안한 마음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친구야, 사실은 내가 더 4차원이었어. 너는 정상이야. <laughs> 예, 그런 말을 이렇게 하고 싶고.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되게 친했던 또 친구가 있는데 이제 그 이제 사춘기 때 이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실망감 들고 그럴 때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친구는 이제 저에 대해서 되게 좋게 평가를 해주고 항상 좋은 말을 많이 해줬어요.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좀 이렇게 뚱뚱하고 외모에 자신이 없을 때, 아, 넌 너무 귀여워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
<laughs> 그런 말이 정말 크잖아요.
<laughs> 그래서 이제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아, 나의 외모에 자신을 갖자 이제 <laughs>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고, 그리고 이제 항상 이제 공부할 때도 그 친구가 이제 많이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그랬어요.
<laughs>
그리고 같은 또 동아리를 또 했었어요.
어떤 동아리?
같은 시문학 동아리를 했는데요.
그때 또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그 시문학회 그거 준비를 하면서 막 짐을 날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거 준비를 하고 나니까 이제 너무 피곤한 거예요.
음.
그래갖고 둘이서 막 이렇게 거의 말도 못하고 신음소리 내면서 그렇게 어디 이렇게 가가지고 같이 이렇게 자면서 이렇게 쉬고 그랬었는데 그렇게 같이 고생했던 게 굉장히 좀 추억이 되고 그러면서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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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중학교 때 친구는 이제 굉장히 제가 이제 그 친구를 본 순간 얘랑 나는 정말 친해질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뭔가 운명처럼 끌리는 느낌?
그래요. 음. <gasps>
그러니까 이 친구는 굉장히 이제 보이시하고 그래서 인기도 굉장히 많았고 친구들한테, 그리고 여자애지만 남자애랑 싸워서도 이길 정도로 싸움도 잘하고, 그러니까 되게 약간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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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음.
같은 여학생들 사이에서 약간 선망의 대상 같은 그런 애였어요.
음. 그죠, 그죠. 음. 음.
근데 저는 그냥 뭐 평범한 사람?
음. 음.
근데 그냥 얘랑은 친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왠지 너랑 친해질 것 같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얘가 그 말에 끌리듯이 저랑 친해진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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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요?
그래서 수요일마다 이제 돈을 모아서 그 개 같은 거를 해서 그 수요일마다 떡볶이를 먹으러 갔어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동네 떡볶이 집들을 다 탐험하고.
음. 음. 음.
근데 이제 그 친구가 지금도 굉장히 연락을 하고 하는데 거의 완전한 신뢰를 주죠.
어.
그러니까 조금 약간 어떻게 보면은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, 그러니까 뭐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은 모든 걸 저한테 다 상의를 해요.
음. 음.
그래서 뭐 병원에 어디를 내가 가야 되니?
음.
아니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얘기를 해줬는데 그 말을 믿어도 되니?부터 해서 그래서
음. 어. 그럼 좀 힘들진 않으시나요? <laughs> 아, 그래요?
아, 전혀 힘들지 않아요. 예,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의존적인 친구가 아니라 그냥 이제 정말 말 그대로 너의 의견을 물어보고 그 말을 정말 신뢰하는 거예요.
음. 음. 음.
신뢰를 주는 거예요.
음.
그래서
음.
힘이 되죠. 그 친구한테서 힘을 얻고.
음. 음.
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때 친구는 제가 굉장히 여러 친구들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지만은 또 그 한 시기 고2 때랑 고3 때 정말 가깝게 지내면서 이제 공부를 막 해야 되는 시기잖아요.
음. 음.
근데 쉬는 시간에 그 친구랑 놀러 나가서 운동장을 같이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대화 나누고 했던 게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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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 친구랑은 연락이 끊어졌어요. 그러니까 이제 네, 제가 이제 저는 학교 생활을 하고 있고 이 친구는 이제 법대에 들어가서 고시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
그래요. 안타깝네요. 음. 어.
근데 네, 그때까지는 연락이 됐는데 이게 이제 고시 준비가 좀 길어지니까 이게 이제 그런 게 이해는 되는데 본인은 사회생활을 하지 않고 있고, 네, 놀고 있는 상황도 아니고 이런데 저는 이제 학생이니까, 학생으로 학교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이 친구가 이제 어떤 괴리감 같은 거를 느꼈던 것 같아요.
음. 그때까지는 연락이 됐었나 보네요. 음. 음. 어. 음. 아, 그런 경우 있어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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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나는 이제 이 모든 거를 끊고 공부에 몰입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한번 제가 굉장히 만나고 싶어 했는데, 그러니까 이게 부담스러울까봐 한번 봐야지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제 그 친구가 아주 부담스러워하는 느낌을 받았어요.
음. 음. 음.
메시지에서. 이제 본인 시간도 없고.
음.
그래서 아, 좀 지금은 만나기가 어렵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그러면서 이제 그 뒤로 연락처도 없어지고, 그렇게 지금껏 연락이 안 되고 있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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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아, 그래요.
음.
너무 안타깝네요.
네. 음.
그럼 혹시 이번 기회에 한번 <laughs> 영상 편지 한번 <laughs> 써보시는 건 어떨까요?
아, 영상. 네. 네네. 혹시나 보고 있을지도 모르니까.
음.
<laughs> 어, 은혜야, 안녕.
<laughs>
<laughs> 어, 우리, 내가 너가 정말 보고 싶고, 우리가 그 고등학교 때 시험 치고 난 다음에 그날 재밌게 놀고 싶어서 롯데월드 놀러 가기 전에 재밌게 놀게 해달라고 기도도 하고 놀러 가고 했던 거 <laughs> 기억나지?
<laughs>
나는 그때 정말 너무 재밌었고, 그리고 그 너랑 같이 보냈던 시간들이 나한테는 너무 소중한 시간이거든. 그래서 혹시 만약에 이 영상을 본다면 댓글을 남겨줘. <laughs> 어, 연락을 주렴.
<laughs>
<laughs> 보고 싶다. 네.
네. 보고 싶다 친구야.
네.
<laughs> 끝나네요.
네.
<laughs> 네.
아, 진짜. 예.
네. 선생님은 어떠세요?
음. 아, 저도 근데 연락이 안 되는 친구가 많아요. 저 같은 경우도.
음,
예. 예, 연락이 안 되는 친구가 많은 것 같아요, 저는. 근데 대학교 때 정말 착하고, 네, 순수하고, 솔직하고, 예, 재밌고, 예, 그런 친구가 있어서 그래서 잘 지내고, 같이 활동도 많이 하고, 예, 그렇게 했었는데, 제가 이제 대학교 졸업하고 다른 학교로 인턴 오게 되고, 그리고 이제, 예, 그러면서 이제 좀 계속 바빠가지고, 예, 서로 바쁘고, 그리고 또 이제 결혼식을 이제 중간에 걔가 했는데 그때 제가 어떤 사정으로 못 갔거든요.
음, 음, 어,
근데 그게 되게 약간 컸던 것 같아요.
음, 어, 네.
결혼식을 못 간 게. 근데 결혼식 못 갔는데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만나긴 했어요. 그 신혼집에 한번 가긴 했는데 그러고서도 또 이제 계속 애들 키우느라고 바빠서 근데 예, 그러니까 지금 나이가 사실 저희가 이제 친구 만나기 힘든 나이잖아요.
음, 그죠. 애들 키우면서. 그렇죠. 예.
나중에 이제 동창회 같은 거 하잖아요. 그래서 진짜 한동안 연락이 안 되다가 최근에 이제 한 몇 달 전에 코로나 되게 심해가지고 환자 정말 없을 때였어요.
음,
그래서 제가 그냥 진료실 앉아서 이 사람 저 사람 이제 카톡 이렇게 넘겨보면서 이렇게 보다가 얘를 보면서 한번, 예, 연락을 한번, 예, 카톡을 했는데, 야, 우리 싸웠냐?
음,
그랬더니 아니, 안 싸웠어. <laughs> 싸우지 않았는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바빠가지고 오랫동안 연락 못하고 지낸 거예요.
음, 음,
예.
그래서 그 이후로도 또, 예, 예, 그죠.
연락이 됐네요.
예, 근데 다시 또 이제 바빠져서 <laughs> 그 이후로 연락 못하고, 예, 또 만나지도 못하고 요즘 같은 상황에 그러고 있긴 한데, 예, 나중에 진짜 또 이제 애들 키우고 조금 이제 여유 생기면 많이 만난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예. 내가 생각하는 우정은 이런 거다. 예, 이런 거 혹시 나누어 주실 거 있으시면. 예.
우정은 속마음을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관계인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정말 이렇게 사람들이 다 이렇게 비밀이 있을 수 있고 또는 이렇게 밝히기 싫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친구 관계에서는 그런 걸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같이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좀 그런 것 같아요.
제가 이제 친구와의 관계에서 굉장히 좋았던 거는 나를 내 편이 돼주는 거. 그러니까 이제 안 좋은 얘기도 이렇게 비난이 아니라 사실은 그 입장, 그 편이 돼서 얘기를 하는 거죠.
음, 음, 음,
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저의 입장에 같이 서주는 거. 그게 저한테는 굉장히 그 친구한테서 우정을, 그럴 때 우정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보면 우정에 대한 로망이 있었죠. 그 이제 빨간 머리 앤이라고, 예, 그 책도 제가 소장하고 있고 너무 아름답고 서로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진짜 너무 순수한 우정인데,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부터 이제 조금 이제 그렇게 정말 잘 맞고 이제 이런 친구, 예, 그러니까 말을 하지 않아도 아는 그런 친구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그런 친구를 못 만나본 것 같아요.
아, 그쵸.
<laughs>
이게 나이 차이를 뛰어넘는 우정도 이제 가능하다는 걸 한번 경험했거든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제가 이제 처음 졸업을 하고 이렇게 병원에 입사를 했는데요. 근데 이제 거기에 계셨던 부장님이 거의 저희 아버지 뻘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, 그래 저는 이제 묘하게 이제 사실은 위계질서에 대한 어떤 좀 약간 반항심 같은 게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 부장님께 이제 무슨 할 얘기나 이런 것들, 일 같은 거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냥 휙 돌아서 나왔던 거예요.
음, 음,
근데 그걸 이제 기분 나빠할 수도 있잖아요.
음, 음,
근데 그 부장님이 그거를 보면서 되게 그걸 되게 좋게 해석을 해주셨어요.
어, 음, 음, <laughs> 어, 음,
그러니까 이제 한의사니까 너는 태양인이다 <laughs> 이러면서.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게 좋게 해석을 해주고 하면서 이제 좀 이렇게 가까워지게 된 거예요.
음,
그래서 김 과장 통닭 그러면 제가 통닭 콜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나가서 막 그 되게 맛있는 통닭집이
음, <laughs> 음, 음,
음.
하나 있었는데 이제 일 끝나고 나가서 이렇게 같이 먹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떤 여러 가지 환자의 치료에 대한 얘기 같은 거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나눴어요.
음, 음, 음.
그래서 그 부장님이 그런 것들을 이렇게 막 노하우들을 굉장히 많이 전수를 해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저한테 용기를 되게 많이 줬어요.
음.
그러니까 10년 뒤에 다시 우리 만나게 되면은 의술을 겨루어 보자.
음. <laughs> 음.
<laughs> 그랬을 때 나는 네가 나보다 훨씬 더 잘할 거라고 생각해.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이제 마음속에 이렇게 그분을 향한 존경심이 생기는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굉장히 이제 제가 굉장히 따랐거든요. 굉장히 따랐는데 나중에 나는 김 과장을 내 친구처럼 생각해.
음.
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음. 음.
근데 그때 그분이 저를 어떻게 보면은 후배를 챙기는 마음도 있으셨겠지만 우정의 마음으로 대한다는 거를 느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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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굉장히 사실은 감사한 경험이고 굉장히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
음. 오늘 우정에 대해서 이렇게 나눠봤는데요. 예, 우정만큼 이렇게 자유롭고 또 따뜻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예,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정이 정말 큰 힘을 주는 게 사실이고, 이러한 우정을 잘 간직하고 그리고 좋은 우정 그리고 깊은 우정 많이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. 예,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우정만큼 이렇게 따뜻하고, 제가 다시 할게요. 그 우정만큼 그렇게 자유롭고, 예, 그리고 또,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지?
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응.
해야 되지 않을까?
예.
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또 시작이야. 망했어, 망했어.
아니, 아니, 아니요. 포기하지, 여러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. 저는 할 수 있습니다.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.